예, 팔월 이십삼일입니다. 아, 이거는 북촌 돈부리님한테 한번 영상을 올려보는 건데, 아, 일반 구독자분들도 같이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초보분들에게 드리는 충고다 이야기하면서, 원래 이런 이야기는 안 하려 했는데 왜 그렇게 하면 깊이 들어가면 자꾸 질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그 질문을 다 답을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뭐 옆에 있어도 다 못 가르쳐주는 그런 정도로 양이 많기 때문에. 근데 오늘은 그, 그렇지만 어쨌든 약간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그러니까 표면 말고 조금 더 들어가 이야기하면, 코스피를 볼 때는 이십일선이 되게 중요해요. 코스피는 이십 일이라는 거는 우리가 주식을 한 달을 하게 되면 이틀씩 놀잖아요. 그러니까 삼십 일이라도 한 이십 일 거래를 하는 거거든. 그래서 이십 일선이다 이런 말을 하는 거라. 그러니까 이십 일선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거는 한 달간의 분위기를 읽어내는 거라. 이번 한 달 분위기가 어떻지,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게 이십 일선인데 그렇단 말입니다. 그래서 이십 일선을 자세히 보면은 주식의 분위기를 그냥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그, 그래서 특히 어떤 우량주들, 삼성전자나 뭐 기아차, 뭐 엘지전자, 뭐 대한항공, 안, 안랩 이런 것들을 볼 때, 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이십 일선을 많이 보면은 그 대충 그 종목의 분위기를 읽을 수가 있어요. 특히 있잖아요. 이십 일선이 꺾여 내려올 때는, 이십 일선이 어떤 횡보를 하거나 올라갈 때는 모르겠는데 이십 일선이 꺾여 내려올 때는 좀 관망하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코스피를 예를 들면, 코스피는 이십 일선이, 아, 이게 며칠이고, 에, 팔월, 어, 한 십사일 여기서부터 꺾이기 시작했거든. 그래 한 열흘 전부터 이십 일선이 꺾였단 말이다, 코스피가. 이 말 이해되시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십 일선이 꺾이기 시작을 하면은, 아, 매수를 조심해야 돼. 보통 개인들은 이십 일선이 꺾여 갖고 내려갈 때 막 질러 들어가는데, 물론 그 이십 일선이 꺾였을 때도 저 같은 경우는 매매를 해요. <laughs> 기법이 따로 있거든. 그건 묻지 마시고, 그 일상적으로 그 기법이나 전략이 없는 경우에는 이십 일선이 꺾이면은 매매를 안 하는 게 좋은 거라, 매수를 안 하는 게 좋은 거라. 실제로 삼천삼백에서 이천구백까지 내려올 때도 이십 일선이 꺾여 있었고, 또 이천구백에서 이천백오십 그래 내려올 때도 이십 일선이 꺾여 있었어요. 계속 보면은 꺾여 있는 지점이 많은데, 놀랍게도 그렇게 꺾여 있을 때 개인들은 굉장히 많이 들어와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이십 일선이 꺾여 갖고 특히 우하향할 때 막 내려올 때 있어요. 지금은 이십 일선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내려오고 있는 거거든. 어, 그런 경우에는 아, 매매 안 하는 게 좋아. 특히 데드 크로스가 동시에 발생하면은 더더욱 매매를 안 하는 게 좋죠. 그 코스피 같은 경우는 며칠 날이고 하면은, 어, 이게 며칠이고, 예, 팔월 십팔 일쯤에 데드 크로스가 일어났어요. 그러니까 팔월 십오일 날 십사 일 안팎에 이십일선이 꺾였고 팔월 십팔 일쯤에 데드 크로스가 한번 일어났거든. 육십일선을 뚫고 내려왔단 말이다. 이런 경우에는 아, 기법이 부재한 경우에 초보라고 생각하면 매매 안 하는 게 좋다. 그리고 그 매매를 하려면 이제 전략과 기법이 많이 필요해. 그거는 기술을 좀 더 배우고 하시는 게 좋아. 마무리를 하면 이렇습니다. 그 이제 대형주들이나 주식의 분위기를 읽을 때 제일 좋은 게 이십일선이다 하는 걸 까먹지 마시고, 그 다음에 개인들이 보통 이십일선이 꺾여 내려올 때 저가라고 많이 산단 말이다. 그냥 막 사보는 거지. <laughs> 그건 주식이 아니라는 거지. 그래서 이십일선이 꺾여 내려올 때는 전략과 기법이 있으면은 매수를 해도 돼요. 저는 이십일선이 꺾여 내려와도 매매를 다 하거든요. 하루에도 몇 차례씩 하는데 뭐 이십일선이 뭐 중요하겠습니까? 그런데 그런 기법과 매매 전략이 없으면 이십일선이 꺾였을 때는 매수 안 하는 게 좋다. 이십일선이 꺾여 갖고 특히 내려올 때는 더더욱 매수 안 하는 게 좋고, 팔월 십팔 일 날 같이 데드크로스가 발생했거든, 코스피는. 그런 경우는 매매 안 하는 게 좋은 그런 지점이 있어. 힘을 못 쓰고 있는 거지. 이렇게 알아들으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요, 그 특히 초보분들은, 기법과 전략이 부족한 분들은 이십일선에 집중을 많이 하시, 대형주를 거래하는 경우, 이렇게 작은 종목이나 그런 경우는 아니라요. 그런 거는 잘 안 맞거든. 근데 대형주 거래에서는 이십일선에 집중을 하는 게 좋다. 특히 이십일선이 꺾여 내려올 때는 초보는 매수 안 하는 게 좋다. 다시 이 이십일선이 정지를 하거나 또는 이십일선이 우상향하는 모양들을 보일 때 매수하는 게 오히려 좋죠. 그리고 특히 팔월 십팔 일 같이 육십일선을 이십일선이 깨고 내려오는 이런 데드크로스가 일어났을 때는 아, 매매에 참여 안 하는 게 좋아. 근데 매매에 참여하는 수가 있단 말이다. 그러니까 특히 개인들 같은 경우에 초보들이 이때 막 찔러. 왜 찌르냐면 저가라고 생각하는 아무 가격에서는 찌른, 찌르죠. 제가 지난번에 언뜻 이야기했지만 전략 없이 찌르는 거는 물타기라는 거지. <laughs> 그래야만 주식은 바로 박살납니다. 전략을 가지고 매수를 하면은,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십일선이 꺾여 내려오든지 말든지 매수를 하거든. 그건 전략을 가지고 하는 거야. 그리고 그건 다른 지점에 속하고, 초보는 어쨌든 이십일선이 꺾여 내려올 때는 좀 기다리시라.
그게 좀 안정이 잡힐 때가 기다리라 하는 말. 그 다음에 특히 데드크로스가 일어나면은 힘 못 쓰고 있는 거라. <laughs> 그리고 이십일선은 그 분위기를 읽는데 좋다. 한 달간이 보통 요 최근래의 분위기를 읽는 거 아닙니까? 예, 그만하겠습니다. 팔월 이십삼 일 날 이십일선에 대해서 아, 이것저것 한 말씀을 드려봤고, 특히 그 마음속에 세게 시작한다는 거는 본인이 실력이 부족하면 이십일선 밑으로 꺾여 내려오고 있는데 그러면 매수 안 하는 게 좋아. 특히 오일선이나 이런 것들이 이십일선, 오일선, 십일선, 이십일선이 역배열을 형성하고 있잖아요. 꺾여 내려오면서. 그럴 때는 매수 안 하는 게 좋아. <laughs> 하지 마시라고. 예, 참고해서 끝.